안녕하세요. N바이크입니다. 오늘은 벨로스타 이하츠 전기자전거가 업그레이드 출고되었습니다. 카본림의 451 휠셋으로 가볍고 구름성이 업그레이드 되어 모터 저항이 없는 센터 모터 방식의 전기자전거 특성을 살려 모터 무동력 주행으로도 편하게 주행이 가능합니다. 스램 GX 12단 AXS 무선 기어로 업그레이드 되어서 배선 없이 무선으로 깔끔하게 변속이 되고 1136T로 평지와 uphill 주행 시에 탁월한 기어비입니다. 이렇게 벨로스타 이하츠같이 미드모터를 사용하는 전기자전거는 일반 자전거와 같이 기어 변속기, 휠셋 등을 업그레이드 변경하시어 재미있게 라이딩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잘 나가는 이하츠 전기자전거 구매 및 업그레이드 튜닝은 N바이크에 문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